그 무덤에 가면 그 밑에 영문으로 딱 써 있어요. 왜냐? 거기 조니 한센 교수가 왔다 갔었거든. 그 사람이 뭐라고 써놨느냐? 이 지역에서 발견되는 투르크 탐가 문자는 바이킹의 룬 문자의 기원이 되었다라고 딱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교수가 그거를 보더니 얼굴이 빨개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했잖아요. 보십시오. 왜 국내 자료만 보십니까? 해외 자료 안 보세요? 내가 말했죠. 내 말이 맞죠? 그래서 개박살 내버렸죠. 제가 이렇게 강단사학자 교수들도 개박살 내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어떻게 되느냐? 결론은 사이비 교수가 되는 거예요. 사이비 역사학자. 왜? 어쨌든 저는 전공이 역사가 아니고, 그리고 자기네 선배, 스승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발견하고 무엇을 이야기하건 다 그거는 사이비가 됩니다. 이게 우리나라 역사학계의 슬픈 현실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좌고 우고 그 역사학계의 사람들이 어떠한 그 진실이나 어떤 사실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모든 역사 연구가 다 진영 논리로 나갑니다. 진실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문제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건 통과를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이따 얘기할게요. 자, 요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주류 역사 학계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또 하나의 이슈는 일제강점기를 경험한 우리에게도 민감할 수밖에 없었던 민족주의에 대해서이다. 그들은 우리나라에서 민족주의 역사서술은 국권 침탈 과정에서 본격적으로 시작했으며 신채호를 중심으로 하는 민족주의 역사가들은 국권 침탈로 더 이상 국가와 민족 역사를 동일하게 서술할 수 없게 되자라며 신채호의 역사인식이 민족주의에 치우쳐 비역사학적 관점에 머무르고 있다고 주장한다. 심지어 역사학자로서의 뭐 등등등등 이런 기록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 생각해요. 무슨 얘기냐? 강단사학자들도 자신들의 학계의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많이 그 재야사학자들을 비판합니다. 그건 난 좀 옳지 못하다고 봐요. 왜냐? 재야사학 쪽의 연구 중에도 맞는 부분들은 있어요. 특히 제가 주목하는 거는 윤내영 교수가 연구한 내용 같은 거는 상당히 저도 주의 깊게 봅니다. 왜? 그 사람은 중국 25사를 꿰뚫는 사람이에요. 우리나라 국내 역사학자 중에 중국 25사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그리고 읽어본 사람은 있을까? 난 좀 회의적이에요. 그 사람은 미국에서 공부한 사람이에요. 중국사를. 그래서 중국 문헌에 입각해서 쓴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말은 내가 봤을 때 귀담아 들어야 된다고 봐요. 물론 그 외 다른 잔챙이 재야사학자들 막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중에 좀 이따 보여줄 거지만 그런 거는 저는 들을 가치가 없지만 그런 내용들은 저는 귀담아 들어야 된다고 봐요. 근데 그런 것까지도 죄다 몰아버리죠. 그건 아니라고 봐요. 근데 또 한 가지, 그럼 재야학자들의 문제는 무엇이냐? 민족주의를요 지나치게 강조합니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반대예요. 제가 왜 민족주의를 지나치게 강조한다고 얘기했느냐? 제가 카자흐스탄에서 공부를 하면서 국제관계를 공부하면서 시간이 남으니까 그 고대사 부분도 취미로 연구했어요. 연구하면서 우리나라랑 비슷한 풍습도 많이 찾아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뭐 정사로 인정되지 않은 한단고기대가 됐던 부도지가 됐던 이런 기록에 나오는 많은 내용들을 증명할 수 있는 각종 기록이라던가 풍습 이런 것들을 찾아냈어요. 그래갖고 한국에 와서 발표도 많이 했죠. 물론 강단사학계에서는 아예 취급도 안 했고 재야사학자 쪽에선 제 거를 환영하면서 받아들였어요. 초창기에는. 하지만 나중에 가서 재야사학자들도 제가 연구한 것에 대해서 비판을 많이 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됐느냐? 제가 이야기하는 내용에는 민족주의가 없어요. 이게 재야사학자와 저와의 큰 차이점이었어요. 왜? 제가 중앙아시아에 가서 여러 가지 풍습을 연구하고 조사를 해보니까 그 지역의 풍습이 우리랑 똑같은 게 많아요. 그리고 우리랑 고대사를 공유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 근데 그런 것들을 발표를 할 때 제가 늘 이야기했지만 나중에 가서 보십시오. 제가 한국에 와갖고 저기 뭐야 그 여러 가지 찍어놓은 것들이 있어요. 뭐 김정민박사라 치면 많이 나오니까 역사 김정민박사 이렇게 치면 나오니까 한번 참조해 보세요. 제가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냐? 유라시아의 고대 유라시아 대륙에 거대한 국가가 있었다. 그거를 우리나라에선 12황국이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그러한 나라는 실제로 존재했던 것 같다. 왜? 헝가리, 위구르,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 우리나라, 일본, 미국, 영국, 러시아 등등의 고대 역사책에서 나오기 때문에 따라서 저는 있다라고 보는데 그 기록을 면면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를 돌아다니면서 유목민족들의 풍습을 연구하다 보니까 알게 된 게 뭐냐? 이게 민족국가가 아니에요. 그냥 미국과 같은 국가입니다. 여러 다민족 국가가 넓은 땅에 함께 살면서 정치적 공동체였던 거예요. 그거를 제가 발견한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제가 고대사를 연구하고 한국에 와서 발표를 하면서 조선이라는 나라의 영역은 거의 유라시아 대륙 전체였던 것 같다 하니까 우와 한 거예요. 김 박사님 와서 강의 좀 해주세요. 근데 들으면 들을수록 달라지죠. 왜? 이걸 전체를 조선이라 부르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같은 그런 고조선은 아니다.
이 조선이라는 명칭은 국가 명칭이라기보다는 United Nation이라는 개념이다. 즉 합중국이라는 의미를 조선이라고 불렀던 것이다. 조선의 정의는 바로 알타이계 어족, 이제는 플러스 백인까지 집어넣습니다. 인도 유럽에. 왜? 제가 최근 연구하면서 그게 다 합쳐졌다는 걸 알아냈거든요. 그래서 백인과 아시안의 연방제적 정권으로서 다민족, 유목민족적 성격을 띠면서 쿠릴타이라는, 즉 화백제도와 같은 그 제도를 가지고서 다스렸던 시스템 그 자체를 조선이라 부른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얘기하는 고조선이라는 개념을 유라시아까지 확장시키면 안 된다. 그거는 이 지역 동북아시아에서만의 얘기지만은 조선이라는 개념은 바로 그러한 것을 승계하면은 그 나라가 조선이 된다. 그랬기 때문에 금나라도 조센이라고 불렸고, 카자흐스탄도 그 이전에는 주스, 주잔이라고 불렸고, 몽골은 조잔이라고 불렸고 하는 식으로 조선의 비슷한 이름들이 광범위하게 유라시아 대륙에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조선이라는 것이 곧 한민족을 의미한다고는 볼 수 없다라고 제가 주장을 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거기서부터 반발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왜? 우리나라 재야사학제는 민족사학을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모든 게 다 한민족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한 거거든요. 우리도 일부 포함되어 있다. 단 뭐로서? 합중국의 일원으로서, 즉 연방국의 일원이라는 거예요. 그 전체를 한국이라 보면은 무리가 있다. 그렇게 되면 바로 그게 제국주의적 역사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바라보지 않는다. 그리고 유목민 국가에서도 걔네들의 통치 시스템을 보면 다민족 국가의 연방 시스템을 가지 절대 그 모든 민족이 하나의 언어와 하나의 문화를 가진 민족으로 이루어진 적이 없다. 지금도 아니다. 라는 식으로 그러한 주장을 많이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라시아를 거의 안 가봤습니다. 가봐야 관광으로 가고, 그러다 보니까 그 유목민족의 문화와 풍습을 제대로 이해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냥 농경민족적 관점에서 다 그냥 한민족식으로 쓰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쓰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뭐냐? 민족주의입니다. 그러면 재야사학자들이 주장하는 민족주의 사관은 과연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사상이냐? 아닙니다. 그것은 1차 세계대전이 나기 직전서부터 유럽에서 일어났던 민족주의 운동하고 관계가 깊어요. 범게르만주의, 범슬라브주의, 범투르크주의 등등으로 고대 봉건사회가 깨지고 산업국가로 가는 과정 속에서 민족주의 국가가 탄생하거든요. 그러면서 이 뭐랄까 보다 많은 소비시장을 거느릴 필요가 있었던 이 산업국가들은 소비 시장을 확장하기 위해서 그렇게 범무슨주의 이렇게 묶어가지고 넓은 시장을 확장해서 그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서 그런 민족주의가 일어났다고요. 그 자세한 부분 나중에 얘기할게요. 어쨌든 그래서 서양에서 민족주의가 시작된 것이고, 그 민족주의가 우리나라 구한말에 들어와서 우리나라가 식민지를 당하는 그 시점에 독립운동을 바랬던 그 사람들을 중심으로 민족주의가 들어간 거예요. 즉 우리나라에서 얘기하는 민족주의는 서양의 학문에서 기원을 합니다. 우리 한민족 고유의 사상이 아니에요. 그것도 이렇게 말하면 반발하는 재야사학자 무진장 많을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댓글도 엄청 달리겠죠. 하지만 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어떤 사대부가 민족주의라는 얘기를 했습니까? 언제 민족주의 역사관이라는 걸 얘기했어요? 민족주의란 말 자체가 일본인들이 만든 단어 아닙니까? 서양에서 받아가지고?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재야사학자들이 이야기하는 민족주의 사관이라는 거는 재야사학자들이 그토록 싫어하는 서구 열강으로부터 들어온 사상입니다.